얘들아, 잔들 들어! 아, 야, 들어봐. 큰일을 하려면 세 가지 조건이 필요해. 첫째는 잔인해야 하고, 그리고 둘째는 돈이 있어야 해. <laughs> 마지막 셋째.
사장님, 여기 볶음밥이랑 맥주 한 병 주세요.
예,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아이씨.
날 만나고 싶다고? 그래, 뚱보 바베큐로 와. 십 분만 줄게.
<laughs> 야, 밑바닥 노가다꾼 주제 허세하고는. <laughs> 야, 십 분만 준단다. 누가 들으면 고사장님께서 오신 줄 알겠네.
아, 땀 냄새. 토 나와. 더러워 죽겠어.
<laughs> 뭘 봐! 랍스터 좀 놓쳤다. 왜? 아. 눈 깔아! 에? 어디 밑바닥 노가다꾼 주제에 다리 질질 끌면서 노가다 뛰게 해자!
난 절정에 도달한 후 아무리 뛰어나도 절자라는 선배님들의 가르침대로 몇 번은 참아주거든. 여기 오고 나서부터 이미 세 번은 봐줬어.
<laughs> 뭐? 날 봐줬다고? 웃기고 있네. 누가 봐달래? 어디 한번 해보든가.
내가 본 노가다꾼들은 다 굽신거리기만 하던데. 이렇게 허세 부리는 건 처음 봐? <laughs>
<laughs> 에, 에. <laughs> 절제를 해. 날 봐줬어? 네 번째인데 어디 계속 봐주고 와.
죽으려고 환장했네.
다시 말해봐. 아? 얘들아! 죽여버려! 어? 어.
날 죽이고 싶으면 애들 더 데리고 와.
아, 경고하는데 넌 이제 죽었어. 우리가 누구인지 알아? 우리 큰형님 관영한 고산왕 양림 산하의 행동대장이셔. 너 계속 이러면 진짜로 죽을 줄 알아.
고산왕, 행동대장, 타이틀 죽이네.
으아!
걱정 마.
아하!
<clears throat> 여기서 딱 기다리고 있을게.
누가 입 털고 있어? 대체 어떤 놈의 간땡이가 배 밖으로 튀어나왔길래 나한테 들이대는 거지?
유리?
형부? 형부?
형부야? 강설이 같은 절세 미인의 남편이 노가다꾼이라니 별일이 다 있네. 그래도 한 집 식구니까 유리체면 봐서 우리 동생들한테 머리 박고 사과만 하면 없던 일로 해줄게. 어?
유리야, 언니한테 구했다고 했던 일이 이거였어? 당장 집으로 가.
신경 끄세요. 언니도 맨날 남자랑 놀아나잖아요. 와이프나 잘 간수하세요.
그건 접대하는 거고 넌 빈둥거리는 거야.
아무것도 모르시면서.
아이고, 세상 참 좋아졌다. 강주시에서 내 말을 귓등으로 듣는 놈도 있네. 만식아! 예! 이놈 귀 먹은 것 같으니까 잘라버려.
아, 오빠.
흥, 수련 좀 했나봐.
양림이가 왜 강주시 밖으로 진출 못하나 했더니 쓸모없는 놈들만 데리고 다녀서였구나.
이게 감히 고산왕님을 욕봐?
아, 형부 미쳤어요? 그분 얘기는 함부로 하면 안 돼요. 이러시면 저도 형부를 도와줄 수 없어요.
그깟 양림이 뭐라고 걔를 때리든 욕하든 내 앞에서는 찍소리도 못한다고.
진짜 왜 이러세요?
<laughs> 이놈 재밌네. 고산왕님께서는 수십 년 동안 강주시를 장악하셨어. 강주시 총독이든 사대 가문의 가주든 그분 앞에선 머리를 조아려야 돼. 강주시에서 고산왕님께 들이댄 놈은 네가 처음이야. 뭐 처음이자 마지막이겠지만.
오빠, 혹시 봐.
고산왕님을 욕했으면 죽어야지!
아,
그 패들 말고 기다려봐. 아직 시간이 남았군.
아, 형부, 제발 좀 그만하세요.
왔어.
아이고, 여긴 어쩐 일이십니까? 저놈이 고산왕님을 욕하고 있어서 막 혼내려던 참이었어요.
아, 고사랑님께서 오셨어. 우리 형부 이제 끝이네.
어.
주인님께 인사 올립니다.
주인님께 인사 올립니다! 어, 어, 어.
그럼 그렇지. 연지가 찐한 남자가 평범한 노가다꾼일 리 없지. 재밌네.
아이고, 고사랑님, 왜 이러세요?
요즘에 정말 잘 나가나 봐. 강주시 전체를 장악했다며. 부하들까지 나한테 쓰레기를 버리고 말이야. 그동안 참 많이도 컸네.
교육 제대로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일어나. 나이도 많은데 무릎 나가면 어쩌려고.
주인님, 감사합니다. 얘들아! 예! 황용하고 제 부하들까지 하나도 빠짐없이 다 처리해! 예!
아,
잘못했습니다. 꺼져!
성남의 개발권은 따냈어?
예, 확보했습니다. 근데 우여곡절이 있었습니다. 사대 가문의 임씨 가문도 따내려고 했지만 결국엔 제가 구천억에 따냈습니다.
계약서 준비하고 강서를 위한 연회 준비해. 연회에서 계약서를 직접 건네주도록 하고 강주시 정상에 오르게 해주겠어. 그리고 강씨 가문을 사 대 가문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최상류층으로 만들 거야.
예, 알겠습니다.
좋은 소식이랑 나쁜 소식이 있는데 뭐부터 들을래?
뜸들이지 말고 그냥 말해.
좋은 소식은 네 할아버지 안목이 좋으시다는 거. 네 약혼자로 정해준 사람 보통이 아니더라. 근데 나쁜 소식은 결혼했다는 거.
내가 점 찍은 남자는 언젠간 내 거야. 이비서.
네.
지금 바로 최고급 예물 준비해서 강주시로 보내. 내 예비 신랑을 세상에서 제일 멋지고 존귀한 남자로 만들 거야.
형부, 이렇게 대단한 사람이셨어요? 고사랑님 같은 분도 형부를 주인으로 모시다니. 대체 정체가 뭐예요?
넌 아무것도 알 것 없고 내가 네 형부란 것만 기억해.
치, 알겠어요. 아, 알겠다. 형부께서 강씨 가문으로 오신 다음부터 강씨 가문이 점점 더 잘 나가고 언니 사업도 잘 풀렸던 게 다 형부 덕분이었네요. 전 언니 일머리 같아서 그런 줄 알았는데.
얘기는 나중에 하고 먼저 집에 가. 나 가봐야 돼.
잠깐만요. 형부, 혹시 우리 언니가 누구랑 같이 있는지 아세요?
무슨 말이야?
오해하지 마세요. 전 형부랑 언니 사이를 갈라놓을 생각이 전혀 없거든요. 근데 형부께서 속고만 계시게 놔둘 수도 없어요. 우리 언니는 맨날 이명결이랑 붙어있어요. 모르셨죠? 제 기억이 맞다면 오늘이 결혼기념일이죠? 언니가 오늘 야근한다고 했죠?
따라오세요.
생일 축하합니다.
봐봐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결혼한 지 삼 년인데 한 번도 저렇게 웃어준 적 없었어. 아, 우진아. 공사장에서 퇴근하고 오는 길이야?
여기 왜 왔어?
오면 안 되는 거야?
비아냥거리지 말고 할 말 있으면 빨리 해.
언니 어떻게 이럴 수 있어? 언니 잘못이잖아. 왜 이렇게 당당해?
넌 닥쳐. 뭘 잘못했는데. 속인 건 맞아. 근데 네 자존심을 지켜주려고 그런 거잖아. 일 때문에 하루하루가 힘들거든? 집에서까지 네 질투를 감당할 기력이 없어.
그럼 내 잘못이라는 거야? 강설이 우리의 결혼 기념일인데 날 속이고 다른 남자의 생일을 축하하고 있는 이 모습이 말이 되는 상황이냔 말이야. 이래도 내 잘못이야? 내 잘못이냐고!
그럼 아니야? 네가 학력도 능력도 없고 인맥까지 없으니까 여자인 내가 바쁘게 돌아다니는 거잖아. 네가 도움이 안 되니까 내가 알아서 해야지. 강씨 가문을 밑바닥에서부터 최상류층까지 끌어올리려고 오 년 동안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네가 알기나 해?
나 아니었으면 너 혼자 이렇게 많은 것들을 이뤄냈을 것 같아? 너의 모든 비즈니스는 다 내가 이어준 거라고!
작작해. 단 몇 마디로 오 년간의 노력을 부정하려는 거야? 아무것도 이룬 게 없지만 그래도 정직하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뻔뻔할 줄은 몰랐어.
언니, 형부 얕보지 마. 고산왕님 같은 분도 형부 앞에서 찍소리도 못하는 걸 내 두 눈으로 똑똑히 봤어. 언니, 생각해봐. 지난 오 년 동안 몰래 도와주는 사람이 있으니까 사업이 이렇게 커진 게 아닐까?
강유리, 넌 대체 무슨 생각으로 같이 날 속이려는 건지 모르겠지만 네가 한 말이 얼마나 터무니없는지 알아? 고산왕이라고 했지? 그분이 어떤 분이신데 함부로 입에 올려.
맞아, 유리야. 그분은 강주시에서 입지가 아주 굳은 분이셔. 강주시를 장악했다고 해도 무방해. 혹시라도 그분 귀에 들어가 심기를 거슬렸다간 강씨 가문은 절대 무사하지 못할 거야.
직접 봤거든요? 형부께서 언니 주려고 고사랑님을 시키셔서 성남 개발권을 따내셨어요. 곧 알게 될 테니까 믿든지 말든지 마음대로 하세요.
어디서 성남 개발권에 대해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그건 서리 주려고 우리 임씨 가문이 고산왕님께 부탁드린 거야. 너랑 무슨 상관인데?
네가 부탁한 거라고? 맞아. 고선왕님은 최근 몇 년 동안 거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으셨어. 우리 강주시 사 대 가문을 제외하고는 그분을 뵌 사람이 거의 없어. <laughs> 근데 노가다꾼 주제에 그분한테 일을 시켰다고? 네가 그분을 만날 기회가 있냔 말이야! 그래. 못 믿겠으면 지금 당장 불러올게. 전화 한 통이면 되거든.
그만 좀 해. 정말 지긋지긋해. 죽으려거든 강씨 가문 끌어대지 말고 혼자 죽어. 사인해. 우린 여기까지야. 나도 강씨 가문도 더 이상 너랑 엮일 일이 없길 바래.
<laughs> 미리 다 준비하고 있었구나.
그래. 사실 오래전부터 이혼하고 싶었어. 너한테 기회도 많이 줘봤고 고민도 많이 했었어. 하지만 오늘 알게 됐어. 우리는 다른 세상에 살고 있는 사람이란 걸 말이야. 우물 안의 개구리는 우물 밖의 세상을 몰라.
그럼 내가 우물 안의 개구리라는 거야? 너 자신을 너무 과대평가하고 날 너무 얕보고 있네. 강주시뿐만 아니라 대하국 전체가 바로 내 발밑에 있어!
뭐 그렇겠지. 지난 오 년 동안 집안일을 한 보상으로 이억 줄게.
집안일만 했는데 그렇게 많이 줘? 너무 후한 거 아니야?
괜찮아. 그냥 빚진 기분이 들기 싫어서 그래.
다시 한번 물어볼게. 후회 안 하겠어?
그만 헤어지자. 억지로 되는 게 아니야.
저 우진은
저 강설이는
함께 부부가 되어 좋을 때나 힘들, 때나, 변치 않는 마음으로 평생 함께하겠습니다.
좋을 때나, 힘들 때나 마음으로
기쁠 때나
슬플 때나 항상 곁에서 응원하고 지켜주겠습니다.
오늘부로 우린 더 이상 앞으로 엮일 일 없을 거야.
어, 어, 형부! 강설이, 지금 뭐 하는 거야? 너 분명 후회하게 될 거야.
너 나중에 돈 많이 벌어야 된다. 저렇게 되면 바로 헤어질 거야.
걱정 마. 아무리 못 나가도 저렇게는 안 돼.
주인님께 인사 올립니다.
주인님께 인사 올립니다.
강주시엔 왜 왔어?
주인님께 아뢰옵니다. 임씨 가문의 정려 임해가 곧 오성 장관으로 진급될 예정입니다. 국주께서 대관식에 참석하시랍니다.
임씨 가문이라. 양림한테 내일 연회를 정상적으로 진행하라고 전해. 내일 임해도 강주시로 복귀시켜 연회에서 대관식을 치러줄 거야.
명을 받들겠습니다.
강씨 가문에 있는 동안 신분을 숨기고 살았더니 다들 나의 존재를 잊은 것 같아. 내일 연회에서 강설이한테 똑똑히 보여주겠어. 모든 걸 줄 수도 있지만 모든 걸 빼앗아갈 수도 있다는 걸. 주신전 전주가 돌아왔다고 온 세상에 알려라! 아이고 설이야, 드디어 이혼했네. 이제 너도 강씨 가문도 모두 내 손안에 들어왔군!
우리 임씨 가문이 어떤 가문인데 적자이자 후계자가 될 놈이 여자 생각이 나고 자빠졌네.
아, 아,
헌결아, 실망인데?
누나, 웬일로 오셨어요? 누나, 웬일로 오셨어요?
아가씨께서 곧 오성 원수로 진급하실 예정입니다. 군부의 지시에 따라 진급식은 강주시에서 거행됩니다. 오늘 밤 연회에서 주신전 전주께서 직접 오셔서 대관식을 거행해 주실 예정입니다.
오성 장관이요? 잘 됐네요. 오성 장관은 총독보다도 더 높은 계급이잖아요. 우리 임씨 가문이 온 세상을 손에 쥐게 되겠네요.
그 얘기는 나중에 하고. 넌 어떻게 된 건데? 우리 임씨 가문은 유서 깊은 가문이야. 강씨 가문은 이제 막 치고 올라온 가문일 뿐이고. 게다가 강설이는 결혼까지 했잖아. 그딴 유부녀 때문에 본분까지 잊었는데 뭘 믿고 우리 가문을 너한테 맡기겠어?
누나, 다 이유가 있어요.
무슨 이유?
강씨 가문은 말이죠. 오 년 만에 밑바닥에서부터 기적같이 억대의 자산을 벌어들였어요. 누군가 배후에서 도와주고 있는 게 분명하다고요. 근데 저도 계속 누구인지 밝혀내지 못하고 있다가 최근에서야 그 배후가 고산왕 양림이란 걸 알아냈다고요.
양림?
네, 그 강주시 전체를 장악했다는 양림이요. 오늘 연회도 양림이가 설이를 위해 연 겁니다. 이번 기회로 강씨 가문을 사 대 가문과 같은 자리에 올려보내려는 거예요. 그리고 주신전에서도 연회에서 누나께 대관식을 거행해주니까 양림이랑 주신전 사이에 분명 뭔가가 있을 거예요. 강설이를 통해 고산왕과 연맹을 맺고 거기에 누나의 권력까지 더하면 위에서도 우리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다고요. 그때가 되면 우리 임씨 가문이 다시 한번 전성기를 맞이할 거라고요.
그래.
많이 성장했네. 네가 결혼하는 거니까 유서 깊은 가문답게 우리 가문의 품격을 촌뜨기들한테 보여줘야지.
누나, 이미 고급 예물을 준비해뒀어요. 연회에서 직접 강설이한테 줄 겁니다.
그 정도 갖고는 안 돼. 우리 임씨 가문은 예로부터 천하 제일 가문이었어. 예물도 최고급으로 준비해야지. 그래야 임씨 가문 도련님의 신분에 걸맞아.
누나 말씀대로 하겠습니다.
가서 준비해. 애들 시켜서 연회 때 최고급 예물 보내줄게. 이제 임씨 가문도 슬슬 움직일 때가 됐지. 오늘같이 좋은 날에 왜 큰일이라도 난 사람처럼 표정이 어두워? 진짜 큰일 났거든요. 모르시면 가만히 좀 계세요. 이게 따박따박 대들기나 하고.
유리야, 우진이가 너한테 뭐라고 했길래 이러는지 모르겠지만 오늘 저녁 서진 도련님과의 자리는 널 위해 어렵게 만들어준 거야. 이 기회를 잡는 게 좋을 거야.
서씨 가문은 임씨 가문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유서 깊은 가문이다. 진정한 귀족 출신이야. 강유리, 이번 기회를 놓치면 절대 안 돼. 싫어요. 시집 안 갈 거예요. 너?
<laughs> 강 대표님 축하드립니다. 젊은 나이에 벌써 고산왕님 눈에 드셨네요.
아니에요. 저도 그분께서 좋게 봐주실 줄 몰랐어요. 영광스러우면서도 송구할 따름입니다. <laughs>
오늘부로 강주시의 판도가 바뀌었네요. 강씨 가문은 이제 강주시에서 사 대 가문과 맞먹는 다섯 번째 명문가가 되었네요. 조용한 아이가 큰일을 한다더니 제대로 보여줬네요. <laughs> 봉황연회란 이름값 하네요. <laughs>
우리 강씨 가문은 사 대 가문에 비하면 아직 한참 부족하죠.
음,
도련님께서 많이 이끌어주셨으면 합니다.
그럼요. 예전부터 유리 씨의 미모가 강 대표님 못지않다고 들었어요. 오늘 보니까 소문 그대로네요. <laughs> 괜찮으시다면 저와 한 곡 추시겠습니까?
저요?
네.
출 줄 모르는데요?
아, <laughs>
또, 또! 죄송합니다. 얘가 낯가려서 그래요. <laughs>
한잔해요.
형부! 형부, 웬일로 오셨어요?
일부러 왔어. 형부라고 부르지 마. 네 언니랑 이혼했잖아. 앞으로 엮이고 싶지 않으니까.
그런 건 모르겠고 저한텐 평생 형부예요.
이분은 누구시죠?
제 전남편입니다.
아, 그 노가다꾼 맞죠? <laughs>
이놈이 다시는 엮이지 말자고 하더니 하루도 안 돼서 철판 깔고 찾아왔네. 역시 천한 것들은. 설이야, 내쫓아버려. 깽판 치러 온 게 틀림없어.
우진아, 네가 올 수 있는 곳이 아니야. 빨리 가.
언니, 왜 그래? 너 이 자식 입 다물어. 네가 낄 자리가 아니야.
누가 오면 안 된댔어? 당신 뭔데 나한테 나가라고 하지?
네 꼴 좀 봐. 노점에서 산 거 아니야? 여기 계신 분들 좀 봐봐. 하나같이 다 억만장자잖아. 여기 있는 게 나 부끄럽지도 않아? 나라면 부끄러워서 쥐구멍이라도 찾았겠다.
오유, 오 년 전에 당신은 천 원짜리 한 장도 없던 걸로 난 기억하는데 손에 낀 그 유일한 은팔찌도 내가 노가다로 번 첫 월급으로 사준 거잖아. 얼마나 지났다고 지난 일을 벌써 다 잊어버린 거야?
우진, 그게 무슨 말버릇이야. 당장 사과드려.
사과 못해! 어제부로 나약했던 우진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아. 이젠 그 누구에게도 고개 숙일 생각이 없고 내 사과를 받을 만한 사람도 이 세상엔 존재하지 않아!
너 진짜 제정신 아니구나. 이 자리가 나한테 중요한 자리인 거 알고 깽판치러 온 거지? 대체 무슨 속셈이야?
편협한 생각으로 함부로 넘겨짚지 마. 내가 일부러 왔다고 했잖아. 널 찾으러 온 게 아니야.
일부러 왔다고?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은 강주시 각계의 유명 인사들이죠. 인맥 하나 없는 노가다꾼 주제. 무슨 볼일이 있다고 온 거야?
인맥 따윈 필요 없고 그럴 만한 사람도 없어.
진짜 미쳤구나.
강 대표님, 상종하지도 마세요. 이런 사람은 말로 해선 안 돼요. 행동으로 보여줘야 해요. 우진이라고 했지? 강 대표님께서는 예정을 봐서 네 체면을 지켜주셨지만 난 아니거든. 좋은 말로 할 때 빨리 가. 계속 이렇게 나온다면 난처해질 거다.
내가 난처해진다고 넌 아직 멀었어.
너!
형부, 서씨 가문 쪽 사람이에요. 그냥 무시하세요. 우리 그만 가요.
잠깐! 거기서 강주시에서 날 깔보는 사람도 있네. 사람 잘못 건드렸어.
넌 좀 가만히 있어.
우리 서씨 가문은 이천 년 전에 뿌리를 내려 명백을 지켜왔고 천 년 전에 전성기에 도달해 권력의 정점까지 올라갔어. 비록 예전만 못할지라도 여전히 명문가의 반열에 있어. 몇 없는 유서 깊은 가문이다. 네가 뭔데? 감히 유서 깊은 가문의 후계자에게 무례하게 굴어! 지금 당장 납득할 만한 이유를 대지 않으면 넌 강주시에서 흔적도 없이 지워질 거야!
가라고 했을 때 갔으면 일이 이 지경까지 커지진 않았을 거야.
흠, 너한테 있어서 그 서씨 가문이 유서 깊은 명문가겠지만 나한테 그냥 아무것도 아니야.
진짜 구제불능이네.
네가 자초한 거다! 여보라!
이 하늘 무서운 줄 모르는 상놈을 당장 쫓아!
어디 입을 함부로 놀려! 아.